자, 안녕하세요. 2강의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 2강의 내용은 산업용 로봇을 사용할 때 아크 용접을 용도로서 하나가 있지요. 근데 아크 용도인데 아크 용접에 대해서 모르면 문제가 발생합니다. 그래서 너무 많이 알면 또 골치 아프고요. 그래서 아크 용접 기초 정도만 여러분들이 지식으로 보유하고 있으면 고객 또는 여러 가지 그 비즈니스 할 때 많은 도움이 되고요. 또 주도권을 잡아가면서 로봇에 대해서 비즈니스를 할 수가 있습니다. 뭐 알아야 하겠죠. 로봇만 한다고 해서 다 되는 건 아니거든요. 자, 그래서 그 아크 용접 기초를 좀 넣어놨습니다. 넣어놨습니다. 예. 자, 전체적으로 리뷰를 한번 해볼게요. 이렇게 차례가 있고요. 아크 발생 원리, 아크 및 아크 빛 에너지, 아크 음의 발생, 용접법의 종류, 가스 쉴드 아크 용접의 개요, 그 다음에 쉴드 가스의 역할, 그 다음에 조합, 그 다음에 시스템, tool calibration, 로봇에서 무조건 해야 하는 부분이죠. 체크 포인트 당연히 있어야 되고요. 용접기 스위치 설정, 용접 전류의 설정, 전압의 설정, bead on plate, 용접기 내에 있는 파일의 특성 파일의 기기가 등록, 이거는 로봇에서 전부 하는 거예요. 용접 조건 시 설정의 주의점. 자, 요게 토치예요, 토치. 예, 토치 팁이고 와이어고, 여기에 로봇 팔에 붙들려 있죠. 예. 적정 용접 조건의 설정 순서가 또 있을 거고요. 용접의 시공 조건 1, 2, 3, 쉴드 가스의 설정, 쉴드 가스 특징, 혼합가스의 특성, 그 다음에 쉴드 가스와 모재 재질의 조합도 있습니다. 용접의 이행 형태 있을 거고, 사용률, 사용률의 계산법, 그 다음에 금속의 기계적 성질, 맞대기 용접 조건, 벽치기 용접 조건, 그 다음에 필렛의 용접 조건, 아래 보기.
하천 용접 조건, 박장별 용접 조건, 용접 재료 산출, 그다음에 송극량과 용접 전류 1, 2, 3, 4, 용접 기호들이 또 나오고요. 그 다음에 이제 용접 결함과 대책이 또 나오죠. 쭉 이렇게 쭉. 그게 전체적으로 이 정도만 알고 있으면 여러분들 산업용 로봇에 대해서 자신 있게 비즈니스 할 수 있을 것입니다. 자, 다시 앞으로 돌아가서요. 앞으로 돌아가서 그러면 아크 용접 기초. 자, 아크 발생의 원리, 한마디로 플러스하고 마이너스하고 만나는 거예요. 자, 여기서 나타나듯이 앞에서도 WL300, 자, 모토 X350에 대해서 동화상으로 보신 그 내용을 보기 쉽게, 즉 플러스하고 마이너스 단락 붙었다는 얘기죠. 그러면서 이게 와이어라고 생각을 해봅시다. 와이어. 마이너스 와이어, 플러스 와이어. 단락이 되면 어떻게 되냐면 스파크가 일어나죠. 하지만 그 스파크가 일어나는데 와이어를 계속 공급을 해주죠. 공급을 해주다 보면 그 스파크가 아크 기둥으로 형성이 됩니다. 그 기둥으로. 자, 스파크의 연속이 아크 기둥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다음에 TIG 용접의 아크 온도. 이거는 뭐 TIG 용접까지는 지금 뭐 굳이 하실 필요는 없어요. 여기 이제 10,000도, 13,000도, 15,000도 이렇게 되는데요. 되는데 이 TIG 같은 경우는 고열이 발생을 하기 때문에 용가재, 뭐 와이어를 쓰기도 하고, 이 전극봉은 텅스텐 전극봉이에요. 태양의 온도, 표면 온도 6000도라고 알고 계실 거예요. 6000도. 6000도. 네, 요 태양의 핵에는 1600만 도씨, 1600만 도씨. 하지만 요거는 16,000도. 즉 표면 온도보다도 높다는 얘기죠. 여기까지만. 아크빛 에너지, CO2, 혼합가스, 알곤가스. 자, 얘기를 많이 들어봤죠? 이제 CO2 탄산가스 용접, 혼합가스 용접, 알곤가스 용접. 그랬을 때의 빛의 파장, 빛 에너지가 점점 점점 적외선 구역, 가시역 구역, 자외선 구역, 이렇게 인식하시면 돼요. 근데 아크음은 넘어가죠. 용접법의 종류인데요. 크게 나눠서 이제 세 가지. 융접, 납땜, 압점. 용접 접합법의 분류. 융접, 납땜, 압점인데요. 자, 여기서 뭐 이 내용은 여러분들이 읽어보시고요. 여기에서 보셔야 돼요. 융점, 융접, MIG 용접, 탄산가스 용접, TIG 용접, 레이저 용접, 전자핀 용접, 가스 용접, electroslag 용접. 납땜은 납땜질이에요. 예. 그 다음에 압점은 스팟 용접이라고 들어보셨나 모르겠는데 스팟 용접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 다음에 가스 쉴드 아크 용접의 개요. 가스 쉴드가 뭔지 모르겠지만 한마디로 대기 중에는 산소가 몇 프로 있을까요? 약 18%에서 20% 정도가 있고요. 나머지 한 20%는, 한 27, 8%는 질소가 있어요. 질소가. 근데 이제 이 질소의 문제는 뭐냐면 열을 가하게 되면 그 질소는 먼지로 바뀌거든요. 먼지로. 그래서 그 대기 중에 있는 질소를 차단하기 위해서 쉴드 가스로 가스를 쉴드 역할을 시키는 겁니다. 자, 코일장에 감겨진 용접 와이어가 송급 모터에 용접 토치에 자동적으로 공급되어 용접 와이어의 모재 사이에 직류 아크를 발생시켜 이 아크열로 와이어 모재를 용융시킨다. 또 대기로부터 차단시키기 위해 노즐을 통해 공급된 쉴드 가스에 의해 용접 부위의 대기를 제거하고 건전한 용접비를 형성시킨다. 자, 이게 직류 용접기라고 생각하시면 돼. 플러스 가고 마이너스 가고. 자, 요거는 모재. 그다음에 요건 송급 롤러, 송급 장치죠. 요거는 뭐냐면 노즐이에요. 토치 끝단. 요 빼, 이쑤시개 같은 게 이제 와이어가 되겠습니다. 와이어. 근데 여기에 보면 노즐 사이에 뭐가, 요건 팁이 되고, 전극 팁이 되는 거죠. 요건 노즐이 되는 거고, 그 사이에 공간이 있어서 여기에 쉴드 가스를 공급해 줍니다. 일단 요게 기본, 얼개입니다. 근데 이 실드 가스의 역할은 뭐냐? 실드 가스는 주로 탄산가스의 아크점을 향해서 방류하고 대기를 차단해서, 이것도 대기를 차단이에요. 대기를 차단해서 blowhole이 blowhole 발생을 막아 건전한 용접 금속을 확보한다예요. 제가 뭐라 했죠? 대기 중에는 질소가 80% 가깝게 있죠. 이 질소에 열을 가하게 되면 먼지가 발생을 합니다. 그 먼지가 blowhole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이렇게 남아있죠, 여러분들이. 이건 화학 반응식인데 CO2, 일산화탄소와 산소의, 탄소가 아니고 산소네요. 산소의 해리, 분리시키는 거죠. 철, 해리한 요 산소와 용융강의 반응을 해서 FeO가 되겠죠. FeO. 그래서 여기서 강철에 포함되어 있는 철과 C가 반응을 해서 요 CO가 기체로 발생하기 때문에 응고 과정에서 가두어지는, 그게 이제 blowhole의 원인이 되는 겁니다. 그 다음에 이제 와이어와 실드 가스 조합인데요. 여기에 이제 와이어의 중요성이 이제 서서히 조금씩 나오는데요. 이 와이어에는 탄소와 친화력이 하는 Si, 이 망간, 티탄, SI는 유리라고 보시면 되고요. 요게 적당량의 탈산제로 함유되어 있어요. 없으면 문제가, 강도가 떨어진다든지 여러 가지 문제가 발생을 해요. 아주 소량 이렇게 그 와이어에는 이렇게 이 원소들을 집어넣는데요. 이 이유는 그 인장력을 높이는 것도 있지만, 실드가스로 인해서 이게 속에 묻어져 있는 게 아니고 겉으로, 비드 겉으로, 표면으로 부상시키는 역할을.
이 정도만 알아두시면 될 것 같고요. 이제 1학년 2학기, 2학년 1학기 때 이런 부분들을 이제 좀 더 구체적으로 들어갑니다. 네, 용접 시스템의 개요와 명칭이 있는데요. 자, 이런 비슷한 그림 많이 봤을 거예요. 로봇, manipulator, 송급장치, 컨트롤러, 용접 전원, 가스 분배, 탄산가스, 그 다음에 와이어, 그 다음에 이제 positioner고요. 여기에 이제 전원 검실도 파워기를 다 들어가는 거죠. Tool calibration, 이제 tool calibration은 이제 아크 용접을 할 때 work가 당연히 이제 나누어진 work를 접합을 해야 되는데 그 접합을 하기 위해서 아크 용접을 하죠. 근데 그 접합하기 위해서 용접선들이 있죠. 용접선들이 직선이면 관계가 없는데 선도 있고 타원도 있고 뭐 여러 가지 많습니다. 근데 그거대로 로봇을 program independent PP에서 teaching을 해야 되는데 끝점이 일정하게 원하는 대로 움직이게 하기 위해서는 이 tool calibration 무조건 해야 됩니다. 무조건 해야 됩니다. 적혀져 있는 거는 직선 보간, 원호 보간 등의 보간 동작을 바르게 하기 위해서, 직선으로 가기 위해서 또는 원호를 잘 그리기 위해서, 잘 그리기 위해서 터치 치수 정보를 정확하게 등록하고 제어점의 위치를 정의한다. 이게 tool calibration이에요. 즉, 요게 이제 와이어 돌출 길이고요. 이게 팁이고 이제 노즐이죠. 요 끝점을 중심으로 해서 보간, 즉 VRC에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VRC에서 이거를 본다면, 자, 무슨 얘기냐면 이런 얘기예요. 지금 자, 여기서 자, 보십시오. 요 와이어 끝단, 여기 돌출 길이죠. 15mm죠. 팁이고 노즐이고요. 요 끝단을 중심으로 해서 요 행위가 어떤 행위냐면 보간 동작을 한다라고 합니다. 다시 자료로 갈게요. 보간 동작이라고 해요. 원호 보간, 직선 보간. 근데 이렇게 동작을 시키기 위해서는 TC1, TC2, TC3, TC4, TC5를 등록을 해야 돼요. 요거를 제어점이라고 하고요. 요 핀 같은 거는 뭐냐면 어느 한 점을 기준으로 해서 위치 등록을 한다는 얘기예요. 정해진 그 내용들이 있어요. 요거는 하는 이제 tool centering 1, tool centering 2 자세를 어려운 자세를 만들어서 조금 전에 봤던 VRC에서 봤던 제어점 1시점을 제어점을 중심으로 해서 로봇이 움직이게끔. 그게 이제 tool calibration의 목적입니다. 그 다음에 checkpoint 작성. 이 checkpoint의 작성은 뭐냐면 이 teaching을 이제 하셔야 되는데요. 하셔야 되는데 teaching하다 보면 처박습니다. 지금 2학년들 1학년 2학기 때도 실기로 이제 로봇을 이제 동작을 시키는데요. 많이 처박습니다. 물론 쇼크 센서도 있지만 심하게 처박는 경우도 있거든요. 이제 학교니까는 처박을 수 있는 거죠. 근데 밖에라도 처박으면 여러 가지 좀 복잡해져요. 처박았을 때 5박 6일 teaching 해놓은 것이 위치가 다 틀어지는 거죠. 그래서 그 teaching하기 전에 하드웨어적으로 뭐 jig table 같은데 펀치를 해서 그 점을 중심으로 해서 위치 등록을 해놓는 거예요. 한 최저 <clears throat> 3개 자세의 정도로 위치 등록을 해놓습니다. 위치 등록 해놓는 거는 간단하죠. 배웠어요, 여러분들. 신규작 등록 해놓고 위치 등록 3개 하는 거예요. 그랬을 때 그 틀어진 양을 이 펀치 구멍, 그 점을 로봇을 이동해 놓으면, 이동해서 가면 얼마나 틀어졌는지 알 수가 있겠죠. 그 다음 단계도 있는데요. 틀어진 양만큼 토치 볼트를 툭 풀어가지고 그 위에 맞추면 또 되는 거죠. 뭐 여러 가지 방법이 있는데요. 그래서 check point를 작성을 하는 거예요. 다시 이제 뭐 볼트 풀어가지고 위치를 맞춰 놓으면 어긋난 양이 최소화 되겠죠. 그러고서 어떻게 돼요? 5박 6일 해놓은 거 쑥 지나가면 빠른 시간 내에 복구가 가능하게 되는 거죠. 이게 체크 포인트 작성의 이유입니다. 용접기 스위치 설정인데요. 일반적으로 요거 같은 경우는 모토 S350, 여러분들이 경험하고 있는 거는 이제 X350인데요. 요거는 과거 S350이에요. 그래서 요거 여기에서 이제 기본적으로 로봇직이냐 용접기 직이냐 그런 것들이 있는데요. 전압계가 있고 전류계가 있고 전압, 전류, CO2 용접이냐 마그냐, 그 다음에 일원 제어냐 개별 제어냐, 요거 실수하지 말 것이라는 거죠. 그 다음에 용접 전류의 설정이 있는데요. 뭐 시간도 요거 할 얘기가 좀 많거든요. 요거는 다음 상반기 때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강의 자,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아이고, 이 강의 듣느라고 수고 많았습니다.